됐다. 줘봐. 뭐야? 언니 갈망포카?
음.
아니 아니. 골, 골룡포 현진이하고.
이, 이 뽀둥, 뽀둥한 현진.
<laughs> 어.
왜냐, 현진이가 뽀둥한, 뽀둥이라는 그 단어를 썼기 때문에 나도 이제 뽀둥을 사용할 거야.
보여줘.
<laughs> 뽀둥 현진.
응. 또. 응.
당연히 반신욕, 강박.
어, 팔십육이야?
음.
나 이거?
어.
끝?
아니, 다, 현진은 다 좋지.
아니, 그니까.
어, 그리고 또 가지고 싶은 게 있어.
뭐.
파란 머리 용복.
응. 이거 민, 민트복이야, 민트복.
아, 이거, 이거. 그럼, 그래, 민트복. 그 다음에 그, 이거, 이거, 긴 머리.
어, 음, 음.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그리고 아이엔, 아이엔 양면, 아이엔 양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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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알았어, 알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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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렇게 양면인 거지.
어. 응.
이거, 이거 너무 갖고 싶어. 이거 너무 갖고 싶어.
나는, 나, 나, 이거, 나 이거 너무.
아, 그거 잘 나왔지. 퍼블에서 열심히 찍었다고. 그 마음에 드냐고.
아니, 근데 이 시리즈가 다 좋거든?
응.
나는, 용, 그러니까 용복이도 이거고, 승민이 이것도 너무 잘 나왔고, 이게 진짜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그리고, 어, 리더면 다 좋아. 응. 어, 아니, 몰라. 선택 사항이 없었어. 와, 무겁다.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그지? 여덟 장 들어있어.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이게 그, 그거, 그거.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아, 어, 어, 어.
어, 앨범 두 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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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홀로그램이잖아.
왜, 왜? 홀로그램이야? 하나씩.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아, 승민, 승민이, 승민이, 승민이.
나, 나 보여줘. 와, 홀로그램 진짜 예쁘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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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아, 중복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 아!
이거, 이거, 이거.
리노, 리노, 잠깐만. 아, 나 홀로그램 너무 좋아.
와, 너무 예쁘다. 어, 사, 엄마, 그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예쁜데?
어, 너무 예뻐. 아, 제발.
현진, 현진! 와우. 와, 이거 진짜, 와.
아, 용복, 아, 우리 그, 뭐야, 중복 없나 보다.
와.
여덟, 여덟 장 맞다.
그럼 화끈하게 까자.
맞네, 맞네, 맞네.
어.
맞네, 맞네. 아, 중복 없이.
와. 줘봐, 줘봐.
진짜, 진짜. 음.
와, 방찬. 아, 아이는 좀.
어. 네 장씩 그, 그것만 빼가지고 뒷면으로만 빼봐. 대줄게요.
응.
어우!
누구야, 누구야.
리노, 리노.
와우.
근데 이게 L, L 홀더 같은 재질이라더니 진짜 좀, 뭐, 사진이 좀 선명하지 않고 애매한 느낌? 이거 이뻐, 이뻐.
아니, 그래도 나오는 게 좋아. 오!
펠릭스! 어, 야!
Yes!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왜 이렇게 이뻐? 이거 실물이 진짜 이쁘다.
보여줘, 보여줘.
아, 이제 됐다.
아, 다 나와서?
응, 현진 나왔으면 됐지.
다 연다. 어머머, 용복이가 두 개네.
어?
오, 오! 어, 너무 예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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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어. 어, 아예.
와, 누구야, 누구야?
아, 이거, 이거 사진이 인터넷으로 보는 것보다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오, 아이엔, 아이엔, 아이엔. 아, 아이엔 너무 예쁘다.
현진이 두 개다. 언니, 언니, 언니!
Yes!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Yes, yes. 너무
짠, 방찬. 방찬.
중복이 있네요.
승민.
아, 승민 세 개네.
어, 승민, 방찬.
뭐야.
어, 안, 방찬.
아, 현진이 없다.
승민.
리노 있어.
승민. 리노! 지성, 나 혼자 행복했네.
한지성. 아, 현진. 와.
아, 진짜 이거 포카 너무 예쁘네.
야, 근데 솔직히 현진 보고, 현진 보고 진짜 감탄 이유를 말할 수가 없거든?
와, 너무 예쁘다. 응.
근데 그 다음 한이 쩔어.
응.
한이 진짜 쩔어.
진짜 잘 나. 레전드다, 진짜. 아, 그리고 이 사진의 감동적인 거는 볼의 점도 너무 귀엽게 보여.
와. 오, 한이 진짜 쩔어.
너무 잘 나왔어. 그리고 승민이도 너무 잘 나와. 이거, 이거 하나만 줬으면 진짜, 진짜 속 터져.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 이거, 이거 다.
다 모으고 싶어서 난리 났다. 근데 아이엠만 왜 밤이냐고. 왜 자연광이 아니야?
근데 여덟 장 들어있는 거 아니야?
맞아. 응? 나 여덟 장인데?
어, 현진. 뭐야, 뭐야.
사, 오, 육, 칠, 팔.
이거.
겹쳐있는 것 같아. 굉장히 겹쳐있어.
아, 아. 아, 용복이, 용복이. 아, 아, 아. 그래, 그래. 아, 얇다.
응.
진짜 이쁘네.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둘이가 세트로 진짜 잘 나왔어.
아, 오.
짜고 찍은 것 같이 나왔어.
오. 와, 방찬.
아, 나 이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탑로더에 들어갈 수 있나?
와, 방찬 이거 너무 잘 나왔다. 자르면 들어가지 않을까?
잘라? 나 이거 진짜 리노 포카 너무 가, 너무 갖고 다니고 싶어.
찬이 너무 잘, 와.
근데 너 진짜 잘 나왔어.
와, 리노 뭐야, 이거?
리노 미쳤다니까?
와, 이거 왜 이걸 포카로 안 내고.
어머머머, 진짜 잘 나왔네? 아, 진짜, 아니, 이것도 이거고, 이것, 뭐야, 두 번째 거.
다 마음에 드는 거?
이것도 미쳐버렸어. 하, 진짜, 어.
이거, 내가 말해도 돼? 이거 진짜, 이거 두 개.
어. 내가 좋아하는 얼굴이지.
어.
완전 내 취향의 끝판왕이지.
어.
이거 두 개가 내 최애 포카야. 아, 그러니까 나는 왜 이게 포카로 안 나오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고, 이거를, 이게 포카로 안 나와서 다들 다행이라고 하는데, 포카 말고 이거 끼고 다니고 싶어.
어. 어?
탑로더에. 뭐 이거 오자마자 제일 궁금했던 게 이게 탑로더 사이즈가 되냐 안 되냐.
아, 가자. 근데 안 될, 될까?
어, 현진이. 현쌤. 심각하게 잘 나왔어. 포카로 안 내주고 여기에다 다 넣어줬을까? 이 똑같은 사진이 이, 이 사이즈인 거랑 포카인 거랑 너무 너무 다르다고.
나한테 네가 안 줘서 난 뭐.
자, 앨범 고릅시다. 일단 한 장씩만 고릅시다.
어, 네. 네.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알아.
응.
예!
아! 어, 짱빈. 잘 나왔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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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아, 양면이구나, 이거.
아! 아!
봤어? 누구야?
나 모르겠어.
오, 승민 귀여워. 오, 승민 귀엽다.
승민이 기다려봐. 어, 승민이 진짜 귀엽다.
아, 얘 너무 귀여워. <laughs>
어. 일단.
맨날 승민이를 잡더라고, 항상.
아니야, 리노 잡이었잖아.
아.
빨리 돌아와.
떨어져가지 않. 아, 예쁘다, 이거.
구경할 거야?
어.
어어, 이거 접지?
쏘리. 뭐 우연찮게 하나 더 들어온 그런 거 없나요?
접지 꽂아줘. 아, 회사에 실수?
음.
없어. 아, 진짜. 제발.
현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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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진아. 현진아, 현진아, 현진아.
어, 너무 이뻐.
Oh my god.
나, 나 현진 포카 중에서 이게 제일 좋아.
어, 어, 나 실물 보니까 이거 장난 아닌데? 현진아!
이거랑, 이거랑 군주, 군주. <laughs> 월용품.
어, 빨리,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너무 예쁘다.
아, 방찬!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현진.
한!
한!
양말 포카 한. 근데 엄청 고루고루 나왔네?
아니, 현진 나온다 했잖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응?
어, 접지 리노 아이엔.
이거.
어, 스티커.
어, 닫을게요.
네.
네, 끝.
나갈게요.
어. 아, 이거, 이거 뜨고 싶다. 강렬하게.
기다려봐. 이게 문이지.
응. 다 했을걸?
뒤에 너무 스크래치 같아.
오.
아, 보지마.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이름인지 몰랐어.
어, 그러네.
잠깐만, 잠깐만.
필릭스는 아까 필릭스인 줄 알았는데 방찬은 처음 봤다.
잠깐만. 떨려. 리노?
아니, 현진.
잠깐만.
<laughs>
아, 승민이, 어? 어, 잘 나왔다.
오, 귀엽다.
응. 어, 구겨, 완, 왕 구겨져 있어.
그래, 어, 심하다.
짜증나. 어, 양말 포카, 양말 포카. 아이엔?
어, 아이엔도 좋고 다 좋아, 그냥.
현재, 어!
어, 현진이야?
현, 현재, 현재!
대박.
어, 아, 이거 양말 포카였구나.
어어. 대박. 아, 너무 좋아.
어우, 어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나, 나, 나 볼래, 나 볼래, 나 볼래.
어, 어, 어. 마지막.
어, 리노? 리노?
리노, 리노, 리노.
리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리노.
아이고, 지금.
잠깐만, 리노다.
어.
아, 방찬이네.
응?
아, 여기.
야, 근데.
응, 잘 나왔지?
아하, 아, 왜, 예!
어! 예. 근데 접지가, 어, 이거 너무 질이 좋다, 접지가. 액자 프레임에 넣을 수 있을까? 좀 크긴 하다.
귀여워. 이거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접지.
아, 근데 스티커는 세 개야 똑같은 거네.
그럼 접지부터 볼까? 어, 어, 접지, 접지 황필.
누가 누가? 어, 좋아.
어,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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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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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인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현이 두 개 똑같은 거 두 개야 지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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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양면 똑같은 거.
아니, 아니, 이것도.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제발.
아, 이거, 이게 중복이다.
이거 중, 아, 뒤에랑 똑같네.
그러네. 어, 더 까고 싶다.
참아.
우리에게 올 앨범이 많기 때문에
몇 개 더 있는데? 알려줘.
일단, 일단은 사회는 금방 와.
응. 나 이거 하나 깔래.
하나 까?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깐다고?
응.
아, 나 앨범 구경 좀 해볼라 했더만.
자존심이 있지. 리노를 하나 잡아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 리노 하나만 잡아주면 또 말이 달라지지.
리노를 잡아야 돼. 이거야, 이거, 이거.
잠깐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비빌 리노도 없네, 지금.
세 개나 있네.
이거 무광이야? 진짜 무광 좀 그만 냈으면 좋겠어. 까? 까? 벌써 까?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그거다. 잠깐만, 도미노 그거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접지 누구야?
어, 어, 이거 스, 그 승민이랑 하니, 하니.
어, 뭐. 뭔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처음, 아, 이거, 어, 봤, 봤던 것 같아.
아, 아니야, 좀 아, 방찬 똑같은 거다.
와, 방찬 많이 잡았네.
잠깐만.
어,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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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한? 한. 이거 중복이, 중복이.
야, 어, 이거 또.
아니야, 이 접지는 달랐는데. 제발, 제발.
와, 방찬 잡이네.
어, 그니까.
방찬 다 먹겠다.
그러네. 가사지. 오, 잘 나왔어. 아, 이거 포카 있었으면 좋겠다. 에휴, 리노도 안 나오고. 음, 이쁘다. 음, 이쁘다. 오! 음. 장미. 아, 용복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미쳤어. 음. 아, 용복이, 용복이. 아, 진짜 이 파모 용복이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음.